안녕하세요. 윤미라 보험입니다. 요즘에 보험을 등록하고 갱신하고 또 검토를 하는 그러한 기간이지요. 그래서 제가 손님들하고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한 번 더 말씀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비디오를 만들게 되었어요. 다른 것이 아니라 디덕터블과 out of pocket 요 두 가지 개념이에요. 대부분 요것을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굉장히 다른 개념이거든요. Deductible은 뭐냐면은 보험사가 병원비를 내주기 전에 내가 먼저 내야 되는 부분을 말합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병원비가 2,000불이 나왔어요. 그런데 내 디덕터블이 1,000불이에요. 그러면 나는 무조건 1,000불 먼저 낸 다음에 보험사가 도와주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만약에 아웃 of pocket이 8,000불이다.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? 내가 디덕터블이 1,000불, 아웃 오브 파켓 리밋이 8,000불 이렇게 된다면 병원비가 나왔을 때 1,000불은 내가 무조건 먼저 내야 된다고 했잖아요. 그 다음에 치료비에 대해서는 내가 copay 조그만 돈을 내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1,000불 먼저 내고 그 다음에 copay 보통 병원비의 20% 정도 되는데요. 그런 거를 쭉 내다가 내가 out of pocket limit 얘를 8,000불이라고 했죠. 8,000불까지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나는 병원비를 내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디덕터블과 out of pocket limit은 굉장히 다른 two different concept이고요. 그래서 이제 이 deductible은 낮으면 낮을수록 out of pocket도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거고 이 두 가지가 낮을수록 보험료는 비쌉니다. 그리고 좋은 보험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개념 꼭 유의하시고 2026년 본인에게 꼭 맞는 그러한 회사와 플랜을 잘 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